아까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했는데 실제로 국민의힘 지도부가 그 간 것이고 만난 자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또 대선의 후보에게 경쟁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얘기를 한 거죠.
음. 음. 음.
어떤 얘기를 했냐? 돌이켜보건대 당대표가 사사건건 대립각을 세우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다.
음.
여기서 말하는 당대표 누굽니까?
음, 저는 그 데칼코마니 해서 예전에 자기한테 개겼던 김무성.
네. <laughs>
예, 김무성과 한동훈을 등치시켜서 예, 저는 일,
아, 동일시했다. 네.
어.
일타쌍피 시켰다 봐요.
일타쌍피.
예, 옥새 들고 나르샤.
<laughs> 아.
내가 옛날에 당해봤다.
예.
예, 이거 하면서 지금 한동훈 전 대표를 저격한 거죠, 사실상.
예.
그러니까요. 네. 거기다 실,
음.
아니 그 얘기 해주세요. 제일 싫어한다면서.
아, 제가 그
예.
어.
원래 한, 한, 한동훈 전 대표가 총선 전에 삼월 달에 보시면 사람들 기억을 못 하시는데 삼월 십일인가 예방을 했어요.
음. 어.
음.
예, 총선 한 달 앞두고.
맞아요. 예.
예, 그때 위기였죠.
그 사진 기억나, 사진.
예, 기억나죠?
고개 이렇게 약간 그
예, 예, 약간 꾸, 꾸,
이렇게 했지.
기우뚱한, 예.
꾸러, 꾸러기 사진.
어, <laughs>
예,
어.
네.
손 이렇게 하고 옆에서 이렇게 해요.
어. 어.
한동훈 전 대표.
어.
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발 안 벗겨지나? 아무튼 이렇게, 이렇게 하거든요.
<laughs>
예.
근데 약간 귀여워 보이는 포즈.
예, 그 꾸러기 사진이라고 하는데 그걸 찍었는데 제가 그 그때 대구 쪽 그 메이드하고 의원들 유영하 변호사가 그때 공천을 받았어요.
예. 음.
음, 그렇지.
예, 사실 그 공천 넣어달라고 이제 한 거거든요.
네. 음.
음.
그 전후로 이제 공천 받았으니까.
음, 음, 음.
해서 이제 메이드를 했는데 나중에 대구 쪽 친박계 의원들하고 측근들한테 물어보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진짜 죽이고 싶었다 하더라고.
아, 실제로 후무에 왜 그런 거예요?
예, 한, 예, 사실 윤석열은 그렇게 싫어하지 않았대요.
예. 왜?
음.
그러니까 윤석열은 실제로도 박영수 특검 때 보면 윤석열은 약간, 그러니까 그때부터 보수 성향도 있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불구속으로 가야 된다, 뭐 이런 식의 태클 아닌 태클 의견을 낸 적이 있었대요.
음, 실제로?
음.
예, 근데 검찰이 확 들어오니까 특검이 더 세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대요.
네.
있기는.
음.
음.
예, 그래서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 이제 나중에 특검 끝나고 얘기 나올 때 민주당에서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음. 음.
이런 행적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맞냐.
음.
문재인 대통령한테 임명할 때 이견이 있었죠.
음.
청와대 내에서도.
음. 음.
그게 불씨가 됐는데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는 박근혜 그러니까 전, 대, 전 대통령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.